교육학과에 재학 중인 김민서입니다. 우선 자유대한포럼의 토론자로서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에 발제에서도 이제 체계적으로 전교조들의 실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제가 고등학교 시절 겪었던 그런 전교조들의 그런 실태에 대해서 저의 경험을 기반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제 저는 이제 서울에서 고등학교를 나온 게 아니라 충남에서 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런데 충청남도도 마찬가지로 보수 진영의 후보자들이 단일화가 되지 않아서 12년째 지금 진보 교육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과 충남이 그렇게 분위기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코로나 시대 이후로는 조금 정치적인 그런 전교조들의 그런 행태들이 많이 좀 약해졌다고는 했지만, 제가 다닌 시절은 이제 코로나 시대 이전이기 때문에 특히 박근혜 정권 당시 전교조들이 보여왔던 그런 행태들은 상당히 이제 심각할 정도로 매우 문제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태 중에 가장 방점을 찍은 것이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당시는 제대로 선생님들이 수업을 하지 않고 특히 역사나 국어나 사회 시간에는 정치 이야기로 도배되었다라고 말을 해도 무방합니다. 특히 전교조 선생님들이 이제 활약을 많이 하셨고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도 많이 하시고 지금은 거의 무죄라고 나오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완전히 확정적으로 유죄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학생들의 감정을 동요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일상적으로는 이제 역사나 국어 교사의 발언이 극단적으로 편향이 심했습니다. 역사 교사는 이제 역사 교과서에 나오지도 않은 그런 마르크스의 그런 역사적 변증법을 순서대로 칠판에 적어가면서 설명했던 기억이 분명히 납니다. 그러니까 교과서에서 나오지도 않았지만 어떤 학생들에게 이러한 지식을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저는 상당히 좀 의심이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에 관한 왜곡된 그런 그리고 편향된 교육은 두말할 것도 없이 상당히 심했고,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좀 감정적으로 접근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동요할 수밖에 없고, 그런 것들을 마치 좀 자극적으로 전달한 내용들을 마치 진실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행태들이 만연했습니다. 또한 이제 국어교사가, 제가 다녔을 땐 국어교사가 제 매우 심했는데요. 수업 시간에는 이제 음담패설도 일삼았고 대부분의 수업 시간을 정치 이야기를 하는데 쏟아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학 시간이다 보니까 이제 20세기에서 이제 대한민국 한반도 내에서 공산주의 문학 운동이 카프 운동, 카프 문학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교과서에는 완전히 깨알같이 쓰여져 있는, 그러니까 무시하고 그냥 넘어갈 정도의 그런 내용인데, 그거를 칠판에다가 정말로 엄청 많이 쓰면서 수십 분간 학생들에게 교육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자신들이 어떠한 사명감을 가지고 학생들에게 이런 것들을 반드시 가르쳐야겠다라는 그런 목적의식을 가지고 학생들에게 접근하는 모습, 그런 의도가 좀 다분히 보였던 것 같습니다. 이들은 이제 민주노총 산하 소속의 이제 전교조 회원이고 또한 참여연대나 협동조합과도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들은 이제 수업 시간뿐만 아니라 학교의 이제 전교조들을 중심으로 학생들을 모집하여 위안부 동아리를 구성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지역에 나가서 위안부 행사도 진행하고 아니면 동상도 세우고 아니면 꽃다발을 갖다 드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겨울에는 뭐 옷을 입혀준다든지 뭐 이런 행사들도 진행을 하는데 이제 생기부를 채운다라는 목적으로 학생들이 그곳에 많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그런 자본들이 과연 어디서 나왔을까? 단순히 교사들의 그런 수입원으로는 충당이 될 수 없는 이런 거창한 행사들을 진행하는데 과연 이런 자본들은 어디서 나왔는지 상당히 이제 의심을 좀 많이 하게 되었고요. 이제 다시 학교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 이제 저와 같이 이제 그들과는 좀 반대되는 학생들이 학교에서 생활하기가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와 이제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학생들을 뭔가 공격했고 약간의 조롱까지도 이제 하게 되었는데요. 특히 이제 학생들이 이제 수업을 하기 싫다 보니 이제 선생님들이 정치 이야기를 할 때 좀 반대되는 학생들의 눈치를 살살 봅니다. 그래서 학생과 이제 교사를 약간 대립 구도를 조성을 해서 그 학생이 상당히 그 자리에 있기 불편할 정도로 그런 분위기를 조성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어떠한 제재 조치를 하지 않고 이걸 약간 뭔가 즐기는 그런 모습들도 저는 경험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 학교 교장 교감 선생님한테 요청을 해도 뭐 제대로 해결되는 부분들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일단은 형태적으로 나타났고 또한 내용적 차원에서는 학생들에게 뭔가 교장 교감 선생님 비판을 엄청 많이 합니다. 욕을 엄청 많이 하면서 약간 기득권 대 비기득권적인 그런 구도를 학생들에게 계속 주입시키면서 반기득권적인 사고 아니면 기득권에 저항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식들을 막 암암리에 그렇게 교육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과연 학생들이 좌파가 안 되는 게 뭔가 이상할 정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도 묵묵하게 저같이 이제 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목소리도 내지 못하고 특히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선생님에게 뭔가 대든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고 말도 안 되기도 하고 또한 물론 선생님만큼의 지식이나 논리가 구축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선생님들의 이야기에 쉽게 반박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거기서 진다면 마치 보수 진영이 진 것처럼 그런 프레임이 씌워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조심스럽고 좀 답답한 그런 마음만을 가지고 이제 학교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그러한 학생들이 나온다면은 그런 앞으로 이제 교육감이 되실 분이 적극적으로 그 학생들을 좀 지켜줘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뭔가 제도적으로나 법률적으로 지원을 많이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전교조들이 운영하는 이러한 동아리의 자금이 어디에서 오는지도 조금 저는 확인할 필요가 있고, 이러한 정치 집단들, 참여연대나 민주노총에서 들어오는 그런 자금들이 흘러들어오지 못하게끔 제도적으로 막아야 하고, 그들이 운영하는 동아리가 교내 동아리가 아니라면 학교 내에서는 홍보가 될 수 없게끔 이러한 것들을 좀 제도로서 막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뭔가 근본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어떻게 하면 이러한 극단적인 좌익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교편을 잡지 않을 수 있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것은 뭐 단시간 안에 해결될 이야기는 아니고 우리가 장기적으로 고민하며 생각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에는 뭐 10월 16일 교육감 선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마지막으로 교육적 차원에서는 지금 대학 학교에서는 대한민국이 어떻게 세워졌고 그리고 자유민주주의가 무엇이고 대한민국의 헌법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건국은 어찌 보면 뭔가 통일을 방해하기 위한 그러한 우익 집단의 그러한 전술이다라고 학생들에게 가르치다 보면 그럼 대한민국의 건국의 정당성이 사라지다 보니 그럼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것이 뭔가 자부심을 가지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것들이 자연스럽게 발생하게 되고 패배의식을 가지게 되고 뭔가 문제가 생기고 좀만 자기가 불편하면 다 사회 탓, 나라 탓으로 그렇게 돌리게 되는 그런 상황을 지금 우리가 마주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는 대한민국이 어떻게 세워졌는지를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고, 그리고 자유민주주의가 무엇인지 대한민국 사회교과서도 보면 자유민주주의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 두세 문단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그러한 자유민주주의의 그런 근본적인 생각들을 정확하게 학생들에게 교육을 해야만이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